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LG 홈브루로 신선하고 맛있는 수제 맥주를 만들어 볼 텐데요. LG 홈브루는 간단한 조작과 제조 과정 자동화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먼저 진행에 앞서 순서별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사용 단계는 총 6단계로 진행됩니다. 자, 첫 번째, 브루잉 전 세척. 두 번째, 레시피 선택. 세 번째, 재료투입. 네 번째, 브루잉_시작. 다섯 번째, 캡슐 투입구 세척 및 브루잉. 여섯 번째, 브루잉_후_세척 단계입니다. 첫 번째, 브루잉 전 신선한 맥주를 만들기 위한 세척 단계입니다. 세척 화면에서 다이얼을 눌러주세요. 캡슐 투입구 커버를 열어 내부가 비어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표시창에서 다음을 선택한 후 다이얼을 눌러주세요. 물통을 꺼내 2리터 이상의 물을 채워주세요. 물은 항상 정수 또는 생수를 사용해주세요. 또 물이 부족할 경우에는 세척이 처음부터 다시 진행되니까요. 물은 충분히 넣어주셔야 합니다. 물통을 넣어주시고 다음을 선택한 후 다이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세척용 물통을 추출구 아래에 놓고 탭을 당겨주시면 뜨거운 물이 약 5분 동안 배출됩니다. 멜로디가 울리면 탭을 위로 올리고 물통에 남은 물을 제거한 후 다이얼을 눌러주시면 레시피 선택 단계로 넘어갑니다. 혹시라도 브루잉 전 세척을 마친 후나 재료까지 투입한 뒤에도 브루잉을 진행하지 않고 24시간 이상 방치하면 위생을 위해 다시 처음부터 세척을 진행해야 하니까요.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취향에 맞게 5가지 스타일의 맥주 종류를 선택할 수 있는 레시피 선택 단계입니다. 레시피 선택 화면에서 다이얼을 눌러 브루잉을 하실 맥주 원료 패키지의 레시피를 선택해주세요. 저는 오늘 아이리시 스타일의 에일 맥주 스타우트를 브루잉해 보겠습니다. 레시피 재선택을 원하시면 뒤로 가기를 선택해 다시 레시피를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재료 투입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먼저 재료 투입 화면에서 다이얼을 눌러주세요. 재료 투입 전에 한번 투입된 재료는 재사용이 불가능하니까요. 이 점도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회색의 고무 마개와 검은색 원통은 제거해 주시고요. 흰색 스펀지는 제거하시면 안 되는 점도 유의해 주세요. 맥주 투입구 커버를 열어 맥주팩을 수직으로 발효통에 넣어주시고 투입구 커버를 닫아주세요. 맥주팩을 발효통에 넣을 때 상단 플라스틱 부분을 돌려서 넣으시면 안 됩니다.
맥주 투입을 마치셨다면 캡슐 투입구에 캡슐의 은박지면이 아래로 향하게 살짝 올려두는 느낌으로 넣어주세요. 단 효모 캡슐은 반드시 골드색 테두리에 넣어주세요. 나머지 흡오일, flavor 캡슐은 임의로 넣어주셔도 됩니다. 캡슐 투입구 커버가 밀착되도록 꽉 누른 상태로 손잡이를 돌려 닫아주세요. 캡슐 투입이 완료됐으면 맥주 제조를 위한 정수 또는 생수 5리터를 물통에 채워주시면 됩니다. 물통 투입 후 다이얼을 눌러주세요. 재료 투입이 완료되고 브루잉 시작창이 뜬 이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제조될 스타우트가 벌써부터 기다려지네요. 네 번째, 브루잉 시작. 확인을 눌러주시면 약 6시간에서 9시간에 걸쳐 맥즙 용해, 온도 안정화, 캡슐 추출 단계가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다섯 번째, 캡슐 투입구 세척 및 브루잉. 캡슐 추출 단계가 완료되면 캡슐 투입구 세척 단계가 진행되는데요. 캡슐 투입구 커버를 열어 캡슐을 제거하고 내부 및 주변을 가볍게 닦아주신 후에 캡슐 투입구 중간 세척을 진행하세요. 캡슐 투입구 세척은 22시간 전까지만 할 수 있습니다. 캡슐 투입구 세척을 못하셔도 브루잉은 정상 진행되지만 효모 냄새가 날 수 있으니까 잊지 말고 캡슐만 제거하신 후에 투입구를 닦아주세요. 출수 과정은 앞서 설명드렸던 브루잉 전 세척 단계에서 보여드린 과정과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캡슐 투입구 세척이 완료되면 발효, 탄산화, 숙성 단계를 거쳐 맥주가 완성됩니다. 자, 기다리던 스타우트가 완성된 것 같네요. 한번 첫 잔을 뽑아볼까요? 잔을 45도에서 60도 정도 기울여 거품량을 조절하면서 맥주를 추출하면 되는데요. 맥주를 모두 드셨습니까? 알람에 예라고 누르시면 더 이상 맥주는 나오지 않습니다. 영상의 마지막 단계인 브루잉 후 세척 단계입니다. 세척 시작을 진행합니다. 이전 세척 단계와 동일하게 진행이 되는데요. 단 물통의 물 용량은 2리터가 아닌 3리터로 정수 또는 생수로 채워주세요. 세척이 완료된 후 캡슐 투입구에 물기를 닦아주시고 물통에 남은 물과 발효통 뚜껑을 열어 잠시 식혔다가 맥즙 팩만 제거하면 모든 단계가 완료됩니다.
맥주 추출구 등 홈브루 외관은 부드러운 수건으로 가볍게 닦아서 늘 깨끗하게 유지하시면 항상 신선하고 맛있는 맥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이 진행해보니 어떠셨나요? 어렵고 번거로운 맥주 발효, 탄산화, 숙성, 전 과정을 LG 홈브루가 해주니까 쉽고 편하지 않았나요? 다 만들어진 맥주는 4도 또는 6도로 선택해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또 모바일에서 LG 홈브루 전용 앱을 다운로드하시면 브루잉 과정을 언제 어디서나 모니터링할 수 있고 캡슐 주문까지 가능합니다. 이제는 집에서 만들고 집에서 프리미엄 수제 맥주를 편하게 즐기세요. 집에서 즐기는 프리미엄 수제 맥주 제조기 LG 홈브루.